자, 이거 제가 매칭 강의 해드림. 뇌피셜이긴 한데 정상큐랑 비정상큐가 있어요. 이게 진짜 있어요. 약간 이게 트롤촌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진짜 이게 있음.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많은 큐랑 리포 많이 먹은 애들 큐랑 이게 진짜 두 개가 있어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본캐가 트롤촌이거든요. 본캐가 트롤촌이고 이거 지금 내가 하는 계정이 정상 큐거든. 특징이 뭐냐면 일단 트롤촌 계정은 라인이 존나 튀고 큐가 안 잡혀. 그리고 매판 싸워. 양쪽 다 그냥 오픈이 많다. 정상 큐는 서렌을 잘 안 치고 그러니까 전적이 이제 정상적인 애들이 많이 잡히는? 이게 진짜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점수를 올리려면 여기서 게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 어떻게 가냐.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오픈을 좀 자주 하고, 그래서 리포트를 좀 많이 먹고, 리포트를 많이 먹고, 그러니까 데스가 많다던가. 특히 이제 저점 고점 차이가 심하면 되게 안 좋아. 되게 안 좋아. 리포트를 좀 많이 먹는다. 그럼 현지인촌에 가요. 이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OR 알고리즘. 이거 제가 느낀 건데 이거 확실해요, 진짜로. 이게 제가 지금 게임하면서 서렌 한 번도 안 치고 채팅 안 치고 매판 열심히 하고 지금 성장 보면은 평균 미니언 9개 나오거든요. 그냥 팀이 던지든 말든 그냥 족가고 파밍만 한단 말이야. 근데 이러면은 매칭이 되게 잘 잡혀. 내가 지금 최근에 게임 해보면서 되게 매칭이 정상적이에요. 꾸역승을 존나 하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20승 2패인데 20승 2패 실력은 아니야. 왜냐면 내가 열심히 해서 이긴 거라. 그러니까 이게 정상 큐라서 서렌을 안 치고 오픈이 없으니까 후반에 잘 가요. 후반에서 제가 꾸역승을 해서 지금 전적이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약간 있다. 그래서 님들이 점수를 올릴 거면 정상 큐에 가서 게임을 하는 게 좋거든요. 그럼 이거를 이제 제 생각에는 그냥 생베를 파는 게 좋아요. 점수를 올릴 거면 생베를 파는 게 좋고, 본인이 만약에 여기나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 게임을 많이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하면 올라가는 건 맞는데 이제 쉽게 올라가냐 어렵게 올라가냐의 차이거든. 그래서 저는 지금 본캐가 트롤촌이에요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게 이건 약간 업보론이에요. 업보론. 그러니까 본인이 게임을 족같이 하니까 족같은 구간대에서 게임을 하는 거임. 그러니까 저도 본캐 할 때 게임 족같이 하니까 진짜 그냥 개 잣같은 애들만 만나거든요. 진짜 그냥 병신들만 계속 만나요. 제가 어제 롤하는 거 봤죠? 어제 롤하는 거 팀 계속 오픈 막았거든. 하기 싫다고 찡찡대고. 물론 프로게이머 애들이 잘해서 올리는 것도 있겠지만 프로게이머 애들은 게임을 열심히 하고 지표가 좋잖아. 정상적으로 나오잖아. 잘해서 올리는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그러니까 트롤의 빈도수가 확실히 낮다?
왜냐면 본인도 트롤을 안 하고 정상 큐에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그냥 게임을 열심히 해라. 잘해서 올리는 시대가 아니고 진짜 열심히 하면 올라가기 쉽고, 특히 자기 성장 위주로. 이게 좀 중요함. 이게 중요함. 열심히 하고 자기 성장 위주로 하니까 트롤이 많이 안 잡혀요. 근데 내가 게임하기 싫다고 갖다 박고 서렌치고 오픈하고 팀이랑 싸우고 리폰 먹고, 그게 정지를 안 먹어도 보이지 않는 이 트롤촌에 간다. 본캐를 제가 정지를 한 번도 먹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트롤촌에 있어요. 확실해요, 진짜로. 근데 이제 잘해서 올라가는 시대가 아니라니까. 진짜 그냥 열심히 하면 올라간다니까. 나도 옛날이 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페이즈 그 부캐 했을 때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승률 지금이 더 잘 나오잖아. 왠지 알아? 페이즈 계정 할 때 팀은 안 좋으면 매칭 조작이니 뭐니 찡찡대면서 멘탈 갈려가지고 저점 낮게 나오고 그냥 팀 병신 잡히고 그래가지고 그래. 근데 그때가 더 잘하긴 했거든. 근데 승률은 지금이 더 잘 나와. 지금 23승 3패야. 23승 3패. 듀오 한 판도 안 했는데. 그 전투 지속 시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성장을 계속 꾸준히 하면 팀도 좋게 잡아줘. 이게 아닐 수도 있거든? 근데 확실하게 게임 족같이 하고 오픈하고 그럼 팀 족같이 잡혀요. 오픈하면은 미니언 안 먹으면 그 시간 동안 성장이 안 되잖아. 그럼 이걸 이제 AI로 잡는다니까? 그러니까 정지를 안 먹어도. 근데 박치기는 이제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박치기 하면 좆돼요, 이제. 박치기 하면 좆되고. 나 지금 그렇게 안 잘하거든? 그냥 팀 못해도 그냥 나 할 거 하자 하면서. 야, 봐봐, 캐틀반 봐봐. 야, pentakill하고 졌거든? 캐틀반 봐봐. 평균 데스 봐봐, 우리 팀. 서폰 미포, 카타 17death, 탑 루시안 11death, 정글 13death. 근데 이래도 나 서렌 안 치고 게임 열심히 하니까 팀 좋게 잘 펴. 이거 확실한 것 같아요. 내가 이 판 그냥 멘탈 나가서 오픈 박았으면 이 연승이 안 됐을걸? 뭐 증명할 수는 없는데 믿든 안 믿든 자유야 그냥. 나는 근데 이제 딱 알겠어. 열심히 하면 팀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잡아준다. 그래서 화가 안 난다. 그냥 내 할 거 하면 된다. 나쁘지 않냐? 빼야 되나? 빼야 된다, 빼야 된다. 와, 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혀 모르겠다. 아. 아.
적에게
와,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지마. 잠깐만, 카서스 궁 없겠지?
탈주.
오케이. 바로는 그냥 가면 안 되는 건가? 근데 베이가는 왜 저기 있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gasps> 존나 세네 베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이 미친. 잠깐만, 조졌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친. 내가 볼 때 그냥 써야 돼. <laughs> 뭘 그냥 안함이야 갑자기. 씨, 또 마음에 안 든다고 삐짐 이러고 있네. 얘 심지어 아무도 채팅 안 침. 그냥 아무도 말 안 하고 게임하고 있는데 저러고 있지 마라, 니만 손해지 뭐. 내가 볼 때 그냥 바론 쳤어야 돼. 베이가 쪽에 역으로 다 걸렸는데. 아니 이거 바론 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브라운 삐져서 게임 안 해. 아, 진짜 머리 아프네.
곧 재생성됩니다.
게임 한 판 이렇게 피곤하냐. 하루에 롤 30판 하는 우리 레전드 씨는 왜 게임이 하기 싫을까? 아니 누가 입을 털었으면 삐질만해. 아무도 입을 안 털고 다 그냥 게임하고 있는데 저러고 1인 시위하고 있는데 <laughs> 자기 삐진 거 봐달라고? 관심을 안 줘서 삐진 건가? 바론 가는 게 맞는데 왜 할 맘이 없어지는데. 바론 먹으면 게임 안 하겠대. 신종 트롤이야 이거? 아니 게임 이기려면 바론 가야 되는데 바론 가면 게임 안 하겠대. 뭐야 이거. 저도됨 이러고 있네. <laughs> 뭐야 스틸했어? 뭐야 스틸했네? 어떻게 했냐? 당연히 스틸 못한 줄 알았는데. 아, 이 사람아.
적을 처치.
누구야 이거? 왜 안 받아 저거.
적은 전설적
아, 못 잡았다. 아, 진짜 세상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하서스 씨발 언제 여기 있었냐?
전설적
롤이 문제다. 야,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을 하루에 30판 하면 정신병이 어떻게 안 걸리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본캐만 하면 롤 열정 떨어지는 이유가 있어. 진짜 게임하기 싫어진다니까 진짜로. 아, 전파서포 또 만났네 씨발. 와, 레전드다. 야, 쟨 진짜 레전드인 게 그냥 자러 가 이지랄하고 게임 돌리고 있네. 와, 진짜 트롤촌 계정이야. 근데 내가 트롤해서 내 업보야 어쩔 수 없어. 자기가 삐져가지고 게임 오픈 받고 호다닥 한 판 더하기 누르는 게 존나 웃기지 않냐? 그러다가 딱 이제 만나가지고 뻘쭘해서 말 안 하고 있는 거.
라스리안 온디.
아, 이 사람 진짜 정신 언제 차리냐? 잠을 자 그냥. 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이거 진짜 어비임? 이 궁 왜 안 씀?
제압되었습니다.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아, 킨드레드 쟤 진짜 어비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을 일부러 안 쓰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초월 이털었으면 어쩔 수 없지. 야, 니가 못해서 애들이 입을 턴 거잖아. 아, 나 게임 좀 진짜 정상적으로 좀 하고 싶어. 제발, 이발 진짜. 하는 판마다 이지랄이야 그냥. 그냥 게임 달래가면서는 못하겠다. 아, 게임 좀 해봐 해봐. 니가 못하고. 아, 역겹다 진짜. 역겨워 그냥. 아, 나 진짜 역겨워서 게임 못하겠다 진짜로. 아니, 언제까지 달래주면서 게임 해야 되냐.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씨발. 뭐 막았겼나 진짜? 진짜 이게 롤 특징이라니까 이게. 아니, 판수 존나 많은 애들이 계속 꼬장부려. 아, 하루 종일 롤만 하는 애들이 뭐 저렇게 불만이 많은 거야 이씨.
<laughs> 저러고 씨발 서포터한테 입 털고 있네. 우리 서포터 심지어 챌린저 1300점 프로네. 와, 진짜 레전드다. 프로한테도 인생 드립 치면서 아가리 털고 있다. 와, 레전드다 레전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이겨도 불쾌하네 진짜. 아, 역겨워서 진짜 게임 못하겠어 진짜로. 좀 나가 뒤졌으면 좋겠어 그냥. 아, 대단하네 대단해 그냥.